아, 지난번에 우리 유시민 작가와 함께 하고 전 크게 두 가지를 느꼈습니다. 첫째는 와, 진짜 지금 위로가 필요한 시대구나.
음. 음.
음.
동의하시죠?
네, 맞아요.
예.
사람들이
예.
예.
목말라 있었는데
그렇죠.
그렇지.
근데
예예.
정확하게 짚어주셨어.
도대체 뭐가 위로가 되지?
어.
그거 왜 위로가 되지? 그 방송이?
욕했잖아요.
아, 아, 삐처리 그거 때문에.
<laughs>
아.
어, 카타르시스.
카타르시스, 카타르시스입니다.
역시
아.
네.
어, 매불쇼가 좋은 방송이에요.
아니 그 위로가 예.
욕도 가능하고.
아니 위로가 그리고 감정적 위로도 있긴 한데
예.
예예.
그 말고 뭔가 이해 안 되는 상황이
맞아.
아,
있을 때
어어.
풀어줄 때.
그렇죠.
그걸 알려주는 것도 꽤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위로가 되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예예.
아, 중요한 포인트를 또
맞아요.
예.
예예.
짚어주셨네.
이해할 수 없는 어떤 대상과 한 공간을 나누고 있다는 건 이게 불편한 일이긴 하죠.
불편하잖아. 예.
그렇죠.
근데 약간 미진했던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아, 오늘 완성 단계입니까?
아. <laughs>
좀 더 그, 거시적인 안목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아.
아.
한 달 전이잖아요.
네.
한 달 동안 제가 그냥 정치학 이론이나 뭐 심리학 이론이나 이런 걸 좀 넘어서서 어, 문화인류학적인 또는 진화생물학적인 해석을 좀 붙이면 더 완벽해질 것 같다.
네. <laughs> 네.
아.
아.
오늘도 그분 특집입니까?
<laughs>
음,
아, 완성 단계에 이르렀어.
아.
완성 단계.
아.
어. 아, 기대가 크네요.
그게 한때 그런 단어가 유행한 적이 있었는데 아카저널리즘이라고 그래서 아카데미즘과 저, 저널리즘의 융합.
어.
이게 뭔가 우리가 현상에서 보는 어떤 것을 이해하기 어려울 때 그런 거 이해하라고 인문학이나 과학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저널리즘 따로 아카데미즘 따로 이게 오랫동안 이제 있었던 일인데, 예, 그 저널리즘이 이제 좀 학술적인 정보나 이론이나 이런 것에 토대를 두고 현상 분석을 하는 게 좋겠다.
아, 그게 융합했구나. 네. 어.
그래서 저, 저, 제 스스로는 상당히 언론 활동을 할 때 아카데미즘과 저널리즘 사이를 오가면서 둘을 붙이려고 노력했다고 스스로 생각해 왔는데 지난번 방송 때는 그런 자세가 좀 부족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예,
아. 아, 좀 미진했었네. 아.
아니 근데 우리가 아 우리가 누군가를 그렇게까지 이해해야 되는
그런 자성을 했습니다.
아, 우리의 삶에 너무 많은 영향을 끼치니까 나는
거예요?
예.
지금 맨날 이게 이해가 안 가니까 짜증만 낼 수밖에 없어. 다른 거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그래.
그럴 때 싹 이렇게 풀어주면.
그렇죠. 이제 우선 대상을 이해해야 그 대상의 운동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고,
예.
음.
그렇습니다.
그죠? 실제 고통보다 불확실성이 더 불편해요.
음. 아. 그렇죠.
어.
백 대 맞는 걸 확실히 알면 뭐 어떻게든
그렇지.
아, 견뎌내, 견뎌내.
참아내지 몇 대 때릴지 몰라.
어,
너무
어.
그렇지.
힘들죠.
맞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 앞으로 벌어질 일들이 대체로 이제 어떤 것들일지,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일이 왜 벌어지는지를 명확히 이해해야
음.
음.
그다음 벌어질 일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가 있고 우리의 의지와 무관하게 그 일들이 벌어질 거기 때문에 일단 그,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전제를 두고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 내가 대응을 해야 될지를 좀 고민할 수 있는 거죠.
네. 네네. 어.
그 대상을 있는 그대로 이해한다는 것은 우리 삶에서 정말 중요한 일이다.
네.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죠.
네. 지난번에 그걸 뼈저리게 느꼈어.
음.
어, 그래서 아까 두 가지 느꼈다고 했잖아요.
예.
아, 위로가 되는 필요한 시대구나 하나.
음.
하나는 아, 매불쇼에 자주 나오셔야겠구나. 아, 이 두 가지를 제가 자연스럽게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근데
네.
약간 꿀 빠는 데더라고 여기가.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 서로 빨아, 우리도 빨아요.
그렇지, 그렇지, 서로.
서로, 서로.
네. 아니 지금 사실 음. 한 달밖에 안 지났어요.
음, 맞아요.
근데 그 사이에도 우리가 해설과 해석과 분석이 필요한 일들이 너무 음.
음음. 음.
많이 또 일어나가지고 유심히 마려워서 죽을 뻔했어요,
음.
음.
저도.
쌀 뻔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저는 또 저 나름대로
음.
아.
도저히 해설이 안 되고 해석이 안 되는 질문을 또 준비를 해왔고 우리 형님들도 즉흥적으로 또
음. 음.
음.
질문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작가님은 작가님 나름대로 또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제가 무슨 진리를 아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네, 그냥 이야기 나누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리가 알고자 하는 대상에 대해서 그 대상을 이해하는 하나의 루트, 하나의 방법, 제가 생각한 그런 걸 얘기하는 거니까 우리 이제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 말이 꼭 옳지는 않아 라는 전제를 두고 근데 일리가 있나?
음. 네. 음. 네.
이
음.
그럴듯하네.
정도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음음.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냥 그러면 간단하게 질문 하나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비 피해로 너무 상황이 안 좋으니까 가슴 아픈 상황인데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해외에 있다 늦게 또 귀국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그때 이제 대통령실에서 이런 발언이 나왔어요. 대통령이 당장 서울로 뛰어가도 상황이 크게 바뀌지 않았을 것이다. 그래서 완전히 그냥 분통 터졌잖아.
음.
저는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대통령실 관계자 참모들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면 대통령은 대노할까요? 아니면은 흐뭇해할까요?
음,
난 이게 궁금하더라고.
음음음.
<laughs> 대통령 입장에서는 내가 생각할 때 욕먹이는 거거든.
음.
내가 볼 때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아 이건 얼마나 충성도가 높으면 이런 발언을까지 할까?
음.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어떨 것 같아요?
음.
그것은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지 않나요? 예, 근데 나를 욕먹였다 이러면 누군가를 경질해야 맞죠.
그렇죠.
아
근데 지금까지 수도 없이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소위 핵심 관계자, 뭐 고위 관계자라는 이름으로 대통령을 실드 쳤다가 역풍을 초래한 사례들이 여러 번 있었는데 그 일로 문책을 했다는 얘기가 있나요?
너무 많았죠.
없었죠.
아 없었죠.
그 얘기는 마음에 든다는 뜻으로 우리가 읽어야겠죠.
네. 받아들인 것 같아요.
이게 왜 마음에 들지? 욕 먹이는 건데.
아니
아니 본인 생각을 읽어서 이야기한 거라고 보여지는데.
<laughs> 그래?
어. 윤석열 대통령 생각이 그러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이제
아 그런가?
그 말을 할 때 이거 사실 예전에 제가 그렇게 싸가지 없이 말한다고 욕 많이 먹은 사람으로서
음. <laughs> 아우, 그때 심했죠.
예, 뭐 우선 셀프 디스를 하고 넘어갑시다.
예, 예.
어.
저에게 그거를 코치해준 어떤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세 가지를 생각하라고 하더라고. 첫째, 옳은 말인가?
음.
이 말이 옳은가? 음. 이제 옳다 그러면 할 수도 있대요. 그 다음 단계에서 할지 말지를 결정할 때는 두 번째를 생각해야 된다. 이게 꼭 필요한 말인가?
음.
음.
그러니까 옳기는 한데 지금 할 필요가 있는 말인지 음.
음. 맞아.
생각해보고, 그래도 두 번째까지 오케이, 필요해.
어.
그럼 세 번째 친절한 말인가?
음.
아.
그 세 가지를 따져본 다음에 음.
오.
옳은 말을 필요할 때 친절한 형태로 하라고.
음. 어, 좋은 말이네.
어, 훌륭하신 분이네요.
예, 제가 이제 국회의원 되기 전에 그런 걸 배웠어야 되는데.
<laughs> 아마 국회의원 전에 가르쳤으면 야 니나 잘해라. <laughs>
야.
근데 이제 그 일일이 그런 말을 가지고 다투기보다는 그 지금 최욱 씨가 이해가 안 가는 말이 그것만 있는 게 아닐 거예요.
너무 많아요 지금.
음. 그 많은 것들이 다 사실은 같은 맥락에서 나오는 거여서 어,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 말들을 하는 참모들을 왜 경질하지 않을까 이렇게 질문을 바꿔야 예, 유사한 다른 질문들까지 한꺼번에 대답이 될 거예요.
어. 예. 음. 어. 어. 음. 그러면 이 지금 이해하지 못할 만한 상황들이 발생하는데 그 어떤 하나의 점으로 모아진다는 겁니까?
예. 그렇죠. 하나의 점으로 모아져요.
그 점을 한번 좀 찾아보죠, 같이 그럼.
너무 결론으로 빨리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야, 줬다 폈다 하네. 어.
난장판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아니 그리고 나는 또 음. 한국 오셔가지고 한 발언도 아주 내 정말 괴로워 죽겠거든요. 공무원들을 또 엄청 그 쥐잡 잡았잖아요.
음, 음.
네.
공무원들한테는 야 기상이변은 어쩔 수 없다는 식의 인식 완전히 그 뜯어 고쳐라 음. 이렇게 했는데 피해 주민들한테 가가지고 와 이런 산사태는 지금까지 살면서 처음 보다.
음.
마치 그 어쩔 수 없다는 식의 발언.
어이가 없더라 뭐.
이거 완, 완전히 이거 상충되는 발언이거든. 음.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맨날 그냥 짜증이 나 있는 거예요, 제가.
그, 이제 그런 발언들이 상충한다고 생각하면 괴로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상충하는 말을 늘 하는 대통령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게, 근데 이걸 다 이해를 하고 나면 하나도 불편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그게 힘들어요. 음.
아, 역시 예측 가능한 방향으로 갔구나.
음. 음.
우리가 예측했던 방향의 말들이 나오는구나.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
어쩐지 편해 보이세요 지금.
<laughs>
아니 근데 세 분은 그러면 이해할 수 없는 말, 상충하는 말 예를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한 큐로 다 제, 저의 해석을
아.
어, 아니, 저 봐봐.
들려드릴게요.
방금 내가 얘기한 것도 예를 들어 이 발언이 완벽히 상충되잖아요.
네.
음. 예를 들어 한 달 상관이다. 음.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 이해는 하겠어. 근데 하루에 일어난 일이에요.
아니 그 김건희 씨도 그러잖아요. 에코백 했다가 쇼핑 뭐 명품 했다가 막 이러잖아.
아, 명품 안 샀다 그러니까.
그 믿으세요?
아니 호객당했다는데.
<laughs> 아, 아, 당했습니다.
<laughs> 믿으세요?
당했어.
<laughs>
네.
그런데 동선이 호객당할 동선이 아니던데.
네.
밑으로
<laughs>
<laughs>
그 그죠? 리투아니아 거기가
예.
네.
국민소득이 거의 삼만 불 가까이 되는 나라예요. 가난한 나라가 아닙니다.
네.
음.
리투아니아가 그 일 인당 지디피가 한 사십 위권인데요. 우리하고 차이가 크지 않은 나라예요.
어, 그래요?
이 사람들이 그 인구는 적은 나라인데 음. 리투아니아 하니까 뭐 되게 가난한 나라인 줄로 생각하는데 안 그렇습니다. 거기 명품 매장은 아시는 것처럼 호객하는 데가 아니에요.
어.
거기 하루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도 제한돼 있고 비싼 물건 파는 데는 출입구부터 이미 그 경호원들이 경비원들이 관리를 하잖아요.
네.
출입하는 사람을.
음.
음. 근데 거기 매장 위치가 행사장에서 숙소하고 사이에 중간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거길 가려면 이게 꺾어서 돌아가야 돼요. 예, 그래서 그 동선을 보면 호객을 당할 수 있는 동선이
네.
그건 전혀 아니죠.
아니거든요.
음.
네.
물론 뭐 호객 자체도 없고 거기는.
음.
음.
그리고 뭐 경호원이 열 몇 명 있는데 무슨 재주로 호객을 할지도 전혀 앞뒤가 안
음음.
<laughs> 앞뒤는 안 맞아, 솔직히.
맞잖아요. 그러니까 불편하죠, 그죠? 지금 그게 불편하셨구나.
예. 아, 그런 거 불편해.
아니 저는
그리고 난 또 하나.
음.
음.
지난 오월에 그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이탈리아
음.
이탈리아 총리.
총리 그 수해 복구 때문에 먼저 떠날 때 윤석열 음. 대통령이 정말 눈물로 위로했거든요.
위로했어.
음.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일정에도 없는 일을 잡아가지고 한국에 안 오고 갔어. 이런 거 안 맞잖아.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안 맞는 게 아니라니까.
안 맞잖아요.
음. 예. 그런 게 궁금해요.
아니, 이런 언밸런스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다는 거야.
음.
이런 거.
어.
아니 어떻게 다른 나라에는 그렇게 아픔을 공감하고 음. 우리나라에 대해서는 이렇게까지 정말 분통 터지는 발언을 내는데도 경질을 안 시키고.
근데 케이비에스의 진행자가 막 말해도 돼요, 그렇게?
마, 막말이에요?
이제 조, 조만간 잡혀갈 것 같아요.
듣다 보니까 걱정되네.
아, 아니 막말입니까 이게? 어.
막말이 아니라 막 말했다고.
네. 아, 막 말했다.
어어어.
예.
어. <laughs> 아니, 제가 뭐 틀린 말이 있나요 여기에?
아 진짜
아, 틀린 말은 없어요. 맞는
어.
네.
말이에요.
우선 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말의 무게를 두지 말아야 돼요.
대통령인데요?
예. 이게 언어는 그 사람의 세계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말을 하는데 이분들의 말은 그 자체가 옳지 않아도 되고, 그러니까 그 자체가 앞뒤가 안 맞아도 상관없고 어제
음. 음.
음.
한 말과 오늘 한 말이 달라도 상관이 없고
음.
음.
사실과 완전히 동떨어져 있어도 관계가 없어요.
음.
정서적으로 누군가와 공감을 이루려고 말을 한다든가 이게 아니에요.
음.
말을 하는 이유가.
이 이게 막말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입이 있으니까 그냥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이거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예?
일국의 대통령인데.
윤석열 대통령의 말은 어, 우리가 보통 말이 정합성이 있고 뭐 앞뒤가 맞고 이렇게 하는 거는 무언가 생각이 있고 이루려고 하는 목표에 그게 필요할 때 그걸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만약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그런 것들이 아무 문제가 안 된다면 그런 걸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뭐 극우 유튜버들을 모아서 뭐 폭탄주 돌리면서 격려했다는 말도 나오고 실제로 극우 유튜브 방송을 하던 사람을 통일부 장관으로 기용을 하기도 하고
어, 그래요?
음.
음.
그다음에 뭐 공공기관장으로 기용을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극우 유튜브 방송을 하던 사람들을 저 취임식에 초대를 했고 그 사람들이 지금 자유총연맹 뭐 자문위원으로 임명이 되고 뭐 이런 판국이에요 지금.
네. 음. 자문위원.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의 정합성이나 합리성을 중요하게 여긴다면 이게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음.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거나 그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요 그분들한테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기본적으로 뭘 이루려고 하는 게 없는 사람이에요.
아, 이루고 싶은 게 없다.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목표는 국가를 부강하게 만든다든가 국민을 안전하게 한다든가 이런 게 아니에요. 윤석열 대통령은 서열 정리를 하고 자기가 서열의 맨 꼭대기에 서는 것 자체가 목적인 사람이에요.
이미 섰잖아요.
어.
이미 섰죠. 이제 지금부터 지키는 거죠.
어. 아.
아, 그럼 이 위로 치고 올라온 애들 걔들 관리하는 거를 지금 최우선으로 하신단 말씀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올라갈 때는 올라갈 때까지는 했던 모든 말과 행동이 이 서열의 맨 꼭대기에 올라가는데 필요한 것들을 그냥 했고요.
어.
예컨대 뭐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지 못하면 국가의 가-, 존재 가치가 없다 이런 말을 막 했잖아.
네. 네네네.
또 오 년짜리 대통령이 겁이 없어 겁이 이런 얘기를 막 했어요.
어. 네.
그다음에 뭐, 뭐 국민을 약탈한다 이런 말을 막 했어요.
네.
그다음에 재난이 났으면 산불이 났으면 헬기 타고 청와대에서 와야지라는 말을 막 했어요.
네.
지금 그런 말들이 지금 하는 행동하고 안 맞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 말들은 이 서열의 맨 꼭대기로 올라가는데 필요했기 때문에 했던 말이에요.
어, 그때는 목적성이 있었네요.
그렇죠. 목적이 하나라니까 목적이
어.
일 위가 되기까지.
있는데 그게 예, 그게
어.
예.
꼭대기로 올라가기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예.
전부 다.
음.
이분은 위로 올라가려고 구술을 했던 사람이에요.
음.
음.
들리는 소문으로는 그때 하도 불합격을 하니까 이제 무속에 가서 물어봤대잖아요. 그 가족 중에 누군가가. 아니 그, 그 윤석열 대통령 누나가 다닌 대학이 있는데 거기서
네네네.
음.
나온 많은 얘기들이 있어요.
아, 예,
예예.
이럴 때는 이럴 때는 내 카메라 잡지도 마라.
소문이죠. 예. <laughs> 소문.
소문인데 가서 이제 봤더니 고시 합격만 하면 삼정승 중에 하나가 된다.
<laughs>
아.
그래서 구수까지 하면서 악착같이 됐다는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이 됐다는 것은 이 대통령으로서 어떤 보람을 찾고 이런 게 아니고 대통령 되는 자체가 목적이었어.
어.
그러니까 인간의 본능 중에서 제일 바꾸기 어려운 것들이 있어요.
음.
인간의 행위 양식, 어떤 본능적 행동 양식 중에서.
음.
그 중에는 어떤 것들은 쉽게 쉽게 바뀌는 것들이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행위 양식 중에는 어떤 것들은 진짜 안 바뀌는 게 있는데 그 안 바뀌는 게 생물학적 본능의 뿌리를 두고 있는 거는 진짜 안 바뀌어요.
어. 네네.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내각제 개헌 얘기도 나오고 뭐 그러잖아요. 정부 형태 이런 거는요 정말 잘 바뀌는 거예요.
아.
음.
이런 거는 막 경제제도 이런 거 휙 바뀌어요.
네.
반면에 결혼 풍습 이런 건 참 바꾸기 어렵습니다.
음.
뭐 성매매 없어진다 이런 거 잘 안 바뀌죠.
아, 잘 안 바뀌어요.
예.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생물학적 본능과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가 오래전부터 가지고 왔던 욕구와 다 맞닿아 있을수록 바꾸기가 힘들어요.
음. 음.
제일 바꾸기 어려운 게 모였을 때 위계를 만드는 거예요. 이건 안 바뀌어요.
아. 아.
이, 이 위계를 만드는 습성, 그다음 이 위계를 만들고 위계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욕구,
음.
음.
이거는 이제 침팬지와 우리가 공유하고 있는 본능이거든요.
네.
우리가 육백만 년 전에 우리 조상들이 갈라지기 전에
치, 네. 침팬지는 끌어들이지 마시고요. 네.
침팬지 종 중에 제일 가까운 게 보노보하고 침팬지 두 개가 있어요.
네.
예.
네.
침팬지는 완벽하게 서열을 만드는, 그러니까 수컷 우두머리를 정점으로 한 서열을
예예.
음.
만드는 종이고요.
아.
보노보는 자기 가축화를 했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공격성을 없앴어요. 서로 진화 과정에서.
음.
보노보는 위계가 없는 단체 생활을 합니다.
어.
근데 그게 제일 가까운 두 종이거든요.
어.
음.
근데 이제 그게 육백만 년 뭐 그 더 이상 거슬러 올라가서 이제 호모 속 우리 인류하고 침팬지하고 이게 갈라진 게 그 정도밖에 안 됐대요.
네. 음.
그러니까 이런 행동을 유발하는 유전자는 그 이전부터 있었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우리 호모 사피엔스한테도
음.
속성이 있겠다.
모이면 위계와 서열을 만들어요.
음.
음.
그리고 그 위계와 서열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욕망이 압도적입니다.
음. 그럼 매우 본능적인 행동이겠죠.
음.
예, 그러니까 이거를 못 없애요.
음.
이거를 없애고 완전히 평등한 세상을 만든다? 절대 못 만들어요. 그거, 그거 만들자고 사회주의자들, 공산주의자들이 공산당 해가지고 소련 만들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음. 위기가 더 강해졌죠.
더 강해졌죠.
더 독재자 됐지.
그, 그때 바쿠닌 같은 무정부주의자가 음. 니네 그렇게 혁명해봤자 니들이 새로운 지배자가 될 거라고 막 비난을 퍼부었어요.
아, 그 똑똑하신 분이네요.
예, 그런데 마르크스와 후계자들이 뭐라 그랬냐면 바쿠닌 선생은 뭘 몰라서 그래. 우리 노동조합 운동, 우리 공산당 간부들을 봐. 다 노동조합의 지도자들이야. 이 사람들은 권력을 잡아도 조합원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지 개인적인 그런 걸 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어. 어.
저 양반은 현실을 몰라서 저런 소리를 하는 거야 이랬는데 결과적으로 현실에서 승리한 것은 레닌이 승리를 했는데 뭘 입증을 했냐면 바쿠닌이 옳았다는 걸 입증한 거예요.
네.
음.
아.
이런 역설, 그러니까 서열을 만드는 이 습관 자체를 없애려고 하는 이 모든 시도가 결국 독재로 귀착이 되고 서열을 그냥 만드는 것보다 더 큰 비극으로 귀결되었다는 것이 이십 세기의 교훈이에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이 습성을 못 없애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어떤 유형의 사람이냐 하면 자기 본능에 굉장히 충실한 사람이에요.
음.
음.
개인의 본능일 뿐만 아니라 우리 호모사피엔스라는 이 종의 보편적 본능이에요.
음.
서열을 만들고 서열의 꼭대기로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꼭대기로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온갖 의미 없는 말들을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말들을 늘어놨습니다. 공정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상식 뭐 막 국가가 뭐, 뭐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못하면 존재 가치가 없다는 둥, 대통령이 겁이 없다는 둥, 뭐 청와대에서 산불 났으면 헬기 타고 당장 와야지 이런 무수한 얘기들을 해놨는데 지금 됐잖아요.
어. <laughs> 네. 네.
그게 올라가기 위한 발언들이라고
음.
음.
보시는 거예요?
그럼요.
그치.
그러면 그거는 다 계획하에 의식적으로.
계획이 어디 있어요?
의식적으로 하는 거지.
그냥 옆에서 누가 와서 이게 도움된다 그러면 다 하는 거죠.
음. 본능적으로.
그러니까 앞뒤가 맞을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앞뒤가 맞는 것은 이 본원적 욕망을 충족하는데 도움되는 건 다 한다. 이거 하나만 일관된 거고 나머지는 그때그때 달라요예요.
아. 아, 그러니까 그 안에서도 굉장히 성격이 다른 것들이 다 있겠군요.
그럼요. 예, 오늘은 이 말하고 내일 저 말하는데 다 그게 그
아. 어.
결국 그럼 이런 거네요.
예.
본능에 충실해서 내가 한 행동은 정당성을 갖는 거잖아요. 본인 입장에서는.
그럼요.
외부에서 볼 땐 그건 정말 잘못된, 왜냐면 표리부동한 얘기고.
그게
그러니까
음.
메타인지가 없다고 제가 그, 그 전에 어디 프로에
그렇죠. 예.
어,
나와서 얘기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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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메타인지.
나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대상으로 만들어 놓고
예.
음.
이것이 타당한지 아닌지를 따져보는 음. 능력이 메타인지력인데
예.
네.
메타인지 자체가 거의 없다고요.
없는 거지.
어. 굉장히 행복도는 높겠네요.
본인 주관적인 행복도 높죠.
네. <laughs> 아, 메타인지가 너무 높으면 진짜 불행해져.
그러니까 비가 많이 너무 많이 와서 괴로워. 내 책임이 뭘까?
어.
그렇게 생각 안 하죠.
비가 너무 안 와서 걱정이야. 다 대통령은 괴로워. 어떻게 하지?
이
그러면 이 고민을 하는 음. 대통령은 엄청 괴롭게 대통령을 하는 거고요.
아니 그게 노무현 대통령이 그 말씀 하셨잖아요.
괴롭죠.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시는 거지.
어.
그리고 이제 일단 그렇게 해서 올라와서 이 서열의 맨 꼭대기 올라왔잖아요.
네.
그 다음부터 여기서 내려가면 안 되는 거야.
그렇죠. 지켜야지.
내려갈 수는 없잖아요. 대통령이 어떻게 내려가?
내려갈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메타인지가 강한 사람은 나처럼 지지율이 낮은 대통령이 계속 대통령직에
음. 음.
아, 아, 옳으냐?
머무르는 것이 우리 국민 민복에 도움이 될까?
도움이 되나. 그렇죠.
어.
그렇게 생각.
이게 노무현 대통령이 이 고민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예, 예, 예.
아,
대연정제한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옳으냐, 그러냐?
그랬었지.
예, 과반수 딱 무너졌다고 한석 부족하다고 야당하고
예, 예, 예.
음.
예.
대연정해서라도 개혁 과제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이랬는데 여기는 안 그렇잖아요.
어.
음.
음.
여기는 그냥
정반대야?
음.
완전히 노 대통령.
예, 그냥 너무 행복해요 지금.
그냥 자기 스스로 행복한 거지.
음.
지금 행복해.
지금 매일 행복가요.
<laughs> 매일가.
어.
지금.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스스로의 정당성을 본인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메타인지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어.
자기 욕망에 충실한 사람은 예, 그럼요.
이렇게 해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건 지극히 당연한 거야. 본능에 충실, 충실하고 있는 건데 뭐가 문제야.
그게 아니고 본능에 충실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옳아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예. 그렇게
내가 옳기 때문에
아.
생각한다는 거죠.
이 자리까지 왔고
예.
음.
그다음에 이 자리에 와 있는 나의 생각이 틀릴 리가 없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당연히 내가 맨 꼭대기에 있기 때문에 이 서열의 아래 것들하고는 차이가 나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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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리투아니아 가서 막 쇼핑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음. 음.
어.
보통 사람은 할 수 없는 거예요.
네.
근데 전용기를 타고 와서 쇼핑을 하는 거야.
그렇죠.
이거는 대통령만 할 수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거를 하는 과정에서 내가 그럼요.
아. 아, 일 등으로 확인받구나 거기서.
서열의 맨 꼭대기임을 음. 매일매일 확인하는 거예요. 이건 난 너무 잘 이해가 되던데.
아니 근데 지금 약간 두 가지 섞인 게 지금 방금 말씀 쇼핑은 윤석열 대통령이 한 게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응.
아, 부부는 일심동체.
<laughs>
아니
이, 이 모든 정점에 오르는 과정에서 백업을 한 게 김건희 여사잖아요.
네.
아, 그렇게 보십니까?
예.
무속의 힘을 빌려오고 뭐하고 다 됐잖아.
예.
손, 손바닥에 왕자 쓰라 해서 했는데 정말 대통령이 됐잖아.
음. 음.
음.
뭐라 그러겠어. 그봐 내가 하라는 대로 해서 됐지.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다음부터는 가스라이팅이에요 다.
아니 저는 전적 아니 전적으로 동의하고 그러면 천공은 뭡니까?
아, 오늘 너무 세! 발언! <laughs>
윤 대통령한테.
천공은 올라오는 과정에서는 필요했죠.
어.
아.
근데 올라오는 과정에서 필요했던 사람이 건진도 있고 뭐 천공도 있고 다 있는데 건진은 편지를 보냈잖아. 전부 다. 이메일 보냈잖아요. 대기업에. 걔 말 들어주지 말라고.
네.
음.
주의하라고.
쫓겨난 거야.
아.
음.
그 건진은 이 자리를 지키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천공은 지금도 이 자리를 지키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지.
어. 그래서 메시지가 따로 안 나와.
그러니까 이제 예, 아니 안 나오는 게 아니고 대통령이 뭐 해라 시킨 거 있으면 천공 영상을 찾아보면 그게 다 나오잖아.
다 나와. 다 나와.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그 자리를 즐기고 그 권력을 확인하고 그리고 이 자리를 지키는데 도움되는 거는 선이고
음.
음.
그렇지 않은 것은 나쁜 거예요.
악이고.
그러니까 이거를 위협하는 게 야당 대표이기 때문에 야당 대표를 잡아넣으려고 그러는 거고 야당 국회의원을 잡아넣으려고 그러는 거고 모든 게 다 일관돼요.
음.
전부 다.
음.
수컷 침팬지 우두머리.
음.
딱 그거예요.
근데 본능적 두려움 같은 거, 본능적 거, 걱정 같은 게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한국에서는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특혜 의혹 터져가지고 김건희 여사 이름이 매일 나오고 있어.
음, 음.
내가 땅 산 것도 아닌데 나는 그, 그것 때문에 엄청 지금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거든요.
예.
김건희 여사도 마음이 불편할 거 아닙니까? 아무리 일 등이라도.
아, 들켰네. 이거는 못하겠네. 그러면 끝이지. 그걸 뭘 괴로워해요.
그 쇼핑하는 마음이 안 생길 것 같은데.
아니 뭐 고속도로만 있나? 고속전철도 있고 다 있는데.
아, 오늘 발언이 세.
아, 참.
근데 아니 거기다 저는 그냥 작가님 말에 한마디 더 더 제 생각을 덧붙이자면 모든 책임을 다른 사람한테 돌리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저
그렇죠.
음.
그거 그냥 왜냐면 이번에 사고 난 것도 마찬가지예요. 공무원들을 막 조지잖아요. 제, 아, 죄송합니다.
네.
조진다는 표현보다 혼내잖아요.
감찰 착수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지난번 이태원 참사 때도 그 밑에 있던 경찰관, 소방서원들을 막 뭐라 했거든요.
네.
몰아붙이고 본인이 사실은 행정의 최정점의 책임자인데 본인의 책임은 없는 거예요.
아니 원래 자기는 서열의 맨 꼭대기에 있기
네.
음, 음.
때문에 내가 책임을 지면 안 돼요.
그렇지.
음.
무오류, 무결점.
그 책임은 밑에 사람이 져야 되는 거지. 나는 권한을 행사하는 거고 책임은 밑에 사람이 지는 거예요. 이게 우두머리 수컷 침팬지의 음. 기본적인 성향이거든요.
권한과 책임.
음.